조금만 더 버텨라. 여신님의 뜻에 따라 샨도스톰 레이지께서 곧 도착하실 것이다.
우리는 무사히 상륙했지만 다른 배들이 인근의 섬에 좌초된 것 같소. 그 누구도 버리고 가고 싶지 않지만 지체할 시간이 없소.
제 올빼미들이 앞길을 정찰하며 마이에브의 위치를 파악했어요. 지금 공격받고 있는데 우리가 그곳까지 가려면 밀림을 통과해야 합니다.
자연의 군대가 진군을 도울 수 있겠군.
서둘러야 해요. 마이에브의 군대가 오래 버티지 못할 겁니다. 여신께서 부르십니다.
뭔가 불길하군. 대지와 나는 하나다.
사냥이 기다린다.
전 복수하기로 맹세했어요.
전 어둠 속을 걷죠.
누가 이 땅을 위협하는가? 아슈테라 팔라도어, 칼림도어를 위하여. 오랜 잠에 감각도 둔해졌나? 대지와 나는 하나다. 오랜 잠에 감각도 둔해졌나?
이 기분 나쁜 도마뱀들은 뭐죠?
모르겠소. 그런데 왠지 낯이 익어 보이는군.
사악한 나이트 엘프 같으니 우리는 나가다. 우리가 바로 미래다.
누가 이 땅을 위협하는가? 그리 되리라.
당장 그러죠. 엘룬의 이름으로. 그렇게 하죠.
뭔가 불길하군. 누가 이 땅을 위협하는가? 칼림도어를 위하여. 그리 되리라. 아누도라. 오랜 잠에 감각도 둔해졌나? 아슈테라 팔라도어. 대지와 나는 하나다. 대지와 나는 하나다. 뭔가 불길하군.
우리 신성한 숲이 더럽혀지고 있습니다.
마예브를 구하려면 서둘러야 한다. 누가 이 땅을 위협하는가? 예상했던 대로 우리 배들이 여기 좌초됐군. 내가 잿빛 골짜기에서 데려온 특별한 동맹이 근처에 있을 거요.
특별한 동맹이요?
그냥 계속 찾아주시오. 보면 바로 알 테니.
아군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
오랜 잠에 감각도 둔해졌나?
여신의 뜻대로.
오랜 잠에 감각도 둔해졌나?
서둘러야 한다. 때가 왔다.
누가 이 땅을 위협하는가? 뭔가 불길하군. 대지와 나는 하나다. 뭔가 불길하군. 아누도라, 아슈테라 팔라도.
됐습니다.
오랜 잠에 감각도 둔해졌나?
됐다고요.
칼림도어를 위하여. 누가 이 땅을 위협하는가? 대지와 나는 하나다. 대지와 나는 하나다. 누가 이 땅을 위협하는가? 오랜 잠에 감각도 둔해졌나? 뭔가 불길하군. 그리 되리라. 오랜 잠에 감각도 둔해졌나? 대지와 나는 하나다. 뭔가 불길하군. 누가 이 땅을 위협하는가?
시간 낭비할 셈인가.
대지와 나는 하나다.
아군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
누가 이 땅을 위협하는가?
엘론의 목소리가 들립니다.
뭔가 불길하군.
아쉬토라마.
오랜 잠에 감각도 둔해졌나?
아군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
오랜 잠에 감각도 둔해졌나?
어서 말해보세요. 빨리 말씀하시죠. 경계 중.
뭔가 불길하군. 누가 이 땅을 위협하는가? 대지와 나는 하나다. 뭔가 불길하군. 대지와 나는 하나다. 오랜 잠에 감각도 둔해졌나?
누가 자연을 위협하는 겁니까? 당장 그러죠.
누가 이 땅을 위협하는가? 누가 이 땅을 위협하는가? 아슈테라 팔라도어. 대지와 나는 하나다. 오랜 잠에 감각도 둔해졌나?
아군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
뭔가 불길하군. 뭔가 불길하군. 대지와 나는 하나다. 누가 이 땅을 위협하는가? 아누도라, 오랜 잠에
어서
자리
감각도
지시를.
잡았어요.
둔해졌나?
여신의 뜻대로.
누가 이 땅을 위협하는가? 그리 되리라.
전 복수하기로 맹세했어요.
뭔가 불길하군.
어디를 공격할까요? 깼습니다.
대지와 나는 하나다.
깼다고요.
오랜 잠에 감각도 둔해졌나?
어느 도라.
누가 이 땅을 위협하는가?
빨리 말씀하시죠.
뭔가 불길하군.
자리 잡았어요.
오랜 잠에 감각도 둔해졌나?
전 복수하기로 맹세했어요. 아군 전사들이 적 우리 신성한 숲이 더럽혀지고 있습니다.
사냥이 기다린다. 교전 중.
어서 감시관의 기지로 가야 한다.
정의는 실현될 것이다.
경계 중.
시간 낭비할 셈인가? 죄인들에게 고통을. 끝이 다가온다. 죄인들에게 고통을. 사냥이 기다린다. 아시알 테리다스.
저기, 우리의 잃어버린 동료 산악거인이다.
엘루니시여, 수세기 동안 이들을 볼 수 없었는데.
군단이 나타나자 우리의 옛 친구들이 오랜 잠에서 깨어나게 되었지. 이들은 우리에게 큰 힘이 될 거야. 대지와 나는 하나다.
아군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
경계 중. 시간 낭비할 셈인가? 서둘러야 한다. 때가 왔다. 더는 기다릴 수 없다.
뭔가 불길하군.
자리 잡았어요.
누가 이 마이에브에게 가려면 저 나가족을 뚫고 가야겠소.
그렇다면 저 불결한 짐승들은 여신의 빛의 분노를 맛보게 될 겁니다.
대지와 나는 하나다.
전 복수하기로 맹세했어요. 빨리 말씀하시죠.
정의는 실현될 것이다.
대지와 나는 하나다.
서둘러야 한다. 사냥이 기다린다. 끝이 다가온다. 정의는 실현될 것이다.
아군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
끝이 다가온다.
누가 이 땅을 위협하는가?
시간 낭비할 셈인가?
뭔가 불길하군.
정의는 실현될 것이다.
오랜 잠에 감각도 둔해졌나? 누가 이 땅을 위협하는가?
서둘러야 한다.
대지와 나는 하나다.
사냥이 기다린다.
뭔가 불길하군.
시간 낭비할 셈인가?
오랜 잠에 감각도 둔해졌나?
엘루니시여, 감사합니다. 와주실 줄 알았습니다, 샨도 스톰레이지.
우리가 늦지 않아 다행이군, 마예브.
여사제 티란데, 네가 직접 이곳까지 오다니 놀랍군. 죄를 용서받기 위해 온 건가?
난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이다, 마이에브. 네가 날 판단할 입장이 아닐 텐데.
네 행동 때문에 나의 감시자들이 죽고 배신자가 자유롭게 풀려났다. 감옥에 갇혀야 할 건 바로 너야!
둘 다 그만! 우리는 아직 위협에서 벗어나지 못했다. 마예브, 현재 상황이 어떤가?
여기는 이제 남은 자원이 없습니다, 샨도. 일리단의 기지를 습격할 더 큰 군대를 꾸리려면 먼저 금광을 찾아야 합니다.
좋아. 그럼 어서 이동하지. 뭔가 불길하군.
어서 말해보세요.
대지와 나는 하나다.
시간 낭비할 셈이야.
자리 잡았어요. 두려움을 떨쳐내겠어요.
오랜 잠에 감각도 둔해졌나?
서둘러야 한다.
누가 이 땅을 위협하는가?
사냥이 기다린다.
빨리 말씀하시죠.
명령을 내려. 정의는 실현될 것이다.
자연의 뜻은 무엇인가요?
금이 부족합니다.
오랜 잠에 감각도 둔해졌나? 누가 이 땅을 위협하는가?
서둘러야 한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거기엔 연구 완료.
뿌리를 내릴 수 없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거기엔 뿌리를 내릴 수 없습니다.
뭔가 불길하군.
시간 낭비할 셈이냐.
대지와 나는 하나다. 누가 이 땅을 위협하는가?
정의는 실현될 것이다.
경계 중.
대지와 나는 하나다.
사냥이 기다린다.
연구 완료. 전 복수하기로 맹세했어요.
아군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 금이 부족합니다.
오랜 잠에 감각도 둔해졌나?
사냥이 기다린다.
뭔가 불길하군.
정의는 실현될 것이다.
칼림도어를 위하여. 뭔가 불길하군.
시간 낭비할 셈. 서둘러야 한다. 시간 낭비할 셈.
누가 이 땅을 위협하는가?
정의는 실현될 것이다. 서둘러야 한다. 죄인들에게 고통을.
연구 완료.
사냥이 기다린다. 사냥 끝내고 말겠다.
대지와 나는 하나다.
아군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
오랜 잠에 감각도 둔해졌나?
시간 낭비할 셈.
뭔가 불길하군.
사냥이 기다린다.
건설이 완료.
시간을 너무 많이 소비했습니다. 공격 준비에 시간이 오래 걸릴수록 일, 이단의 군대는 더 강해질 겁니다. 어서 공격해야 합니다, 샨도.
아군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
튀란데, 왜 여기 있는 거야? 이 전투는 너와는 상관없을 텐데.
널 풀어준 건 내 실수였어, 일리단. 이제 나도 알 것 같아. 넌 괴물이 되어버렸어. 원초적인 힘은 진정한 힘이 될 수 없어, 일리단. 그 때문에 나는 너 대신 네 형을 선택했고.
뭔가 불길하군.
시간 낭비할 셈.
아쉬토라만.
뭔가 불길하군.
사냥이 기다린다.
무슨 문제라도 있나요?
오랜 잠에 감각도 둔해졌나?
서둘러야 한다. 정의는 실현될 것이다.
누가 이 땅을 위협하는가?
금이 부족합니다.
대지와 나는 하나다.
시간 낭비할 셈인가.
오랜 잠에 감각도 둔해졌나?
사냥이 기다린다.
연구 완료.
승리는 우리의 것입니다, 샨도. 그대와 함께 싸울 수 있어 영광이었습니다.
전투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 마예브. 일리단의 행방은 아직 묘연하고 티란데의 흔적 또한 찾지 못했으니.
모습을 드러내 일리단! 모든 게 끝났어!
아직이야, 티란데. 나와 생각이 다르다니 안타깝군. 이제 너와 온 세상이 내 능력을 깨닫게 될 거야. 아시카라스! 형, 여긴 어쩐 일이지?
너를 막으러 왔다, 일리단. 너를 추방하는 대신 기회가 생겼을 때 다시 감옥에 가뒀어야 했는데 그때 내 마음이 나약했다. 하지만 이젠 아니야.
나는 새 주인을 섬기기로 맹세했다. 이제 그를 위해 중요한 과업을 수행해야 해. 미안하지만 형이 내 앞을 가로막게 둘 수는 없어.
걱정 마시오, 티란데. 일리단이 어디로 가든 우리가 반드시 찾아낼 거요.